재산권의 역사에서 배우는 내 집 마련의 진짜 이유다. 우리는 왜 집을 사야 할까? 왜 몇 억씩 빚을 내면서까지 사야 할까? 그건 단순한 공간 확보 때문이 아니다. 이건 나라는 존재를 증명하는 방식이다. 자본주의는 그렇게 설계되어 있다. 재산권은 단지 법적 권리가 아니다. 인간이 인간으로 대접받기 위한 출발점이다. 인류 최초로 개인 소유권을 인정한 건 고대 로마였다. 중세에는 군주와 귀족만이 소유할 수 있었다. 평민은 가질 수 없었다. 칠 세기와 십팔 세기 시민혁명 이후 소유권은 평민에게도 열리게 되었다. 칠백칠십육 년 미국 독립선언서다. 생명, 자유, 그리고 재산 추구. 이게 그들의 핵심 요구였다. 여기서 말하는 재산은 단순한 땅이 아니라 자유롭게 통제할 수 있는 자산이다. 당시 시민들이 원한 건 표현의 자유만이 아니었다. 진짜 바란 건 내 소유가 법적으로 보장되는 사회였다. 우리가 가진 소유권은 헌법 조문이 아니라 투쟁의 결과다. 자본주의는 소유한 만큼 자유롭다. 소유한 만큼 존중받는다. 소유하지 않으면 노동력이나 임차인으로만 존재하게 된다. 법적 권리의 주체가 될 수 없다. 그저 적응만 하게 된다. 그래서 집은 단지 주거 공간이 아니다. 나를 사회 구성원으로 인정받게 하는 장치다. 소유하지 않으면 정책과 인플레이션에 끌려갈 뿐이다. 소유한 사람은 그 변화에 영향을 준다. 세계 상위 일 퍼센트는 소득이 아니라 자산으로 부자가 되었다. 자산은 복리로 불어난다. 그래서 격차가 커진다. 정책은 언제나 소유자에게 유리하다. 대출도, 세금도, 혜택도 마찬가지다. 투표하고, 로비하고, 여론을 만든다. 그래서 그들의 편이 된다. 시간이 갈수록 자산 가격은 오른다. 임금은 제자리거나 줄어든다. 근로소득만으로는 이제 계층 이동이 어렵다. 자산이 있어야 그 위에서 다음 기회를 잡는다. 예를 들어보자. 삼십 세에 육억짜리 아파트를 산다. 대출을 끼고 삼십 년을 산다. 은퇴할 무렵이면 이십억짜리 자산이 된다. 연금 외에도 소득이 생긴다. 주거 안정도 따라온다. 왜냐하면 통화량은 십 년에 두 배로 늘어나기 때문이다. 반면 전세로만 살면 전세금은 물가만큼 계속 오른다. 매번 보증금 맞추기 바쁘다. 결국 지불만 하고 남는 게 없다. 월급은 비슷했어도 소유의 유무로 인해 자산 그래프는 갈라진다. 늦지 않았다. 지금이 바로 시작할 때다. 완벽한 타이밍은 없다. 완벽한 돈도 필요 없다. 필요한 건 결단이다. 그리고 학습이다. 그리고 실행이다.
첫 내 집 마련은 자본주의 시스템 안으로 들어가는 입장권이다. 그 집 한 채가 존중과 기회의 출발점이 된다. 꼭 좋은 집일 필요는 없다. 어떤 형태든 내 소유의 자산이면 된다. 이게 바로 지금 우리가 싸워야 할 현실의 전선이다. 집을 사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하지만 한 채라도 사면 모든 게 달라진다. 이 시스템은 그렇게 설계되어 있다. 소유는 선택이 아니다. 생존의 전략이다.